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제 블피 해적단 분이 저한테 대천사를 뽑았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삭제빵을 뜨자고 했더니 흔쾌히 받아줬습니다, 여러분들. 아, 제가 지면은 저의 아우라 모두 삭제, 전체 삭제고요. 여기 있는 거 다 삭제할 거고요. 친추까지 받아줄 겁니다. 제가 이기면 상대방 대천사를 삭제한다고 합니다. 아, 진짜 이런 대결은 어디서도 못 봤을 것 같은데 오늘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동의는 확실히 구해놨고요. 한번 디스코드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표정관리 가능할 거냐 물어보니까 근데 질 것 같다고는 하는데 일단은 표정관리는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루킹아, 괜찮겠어?
아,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아니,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내가 무조건 이길 텐데 괜찮아 근데 진짜로?
괜찮죠.
아, 그래 그래. 아, 그러면은 나 진짜 아무 걱정 안 하고 일단 바로 시작한다. 그러면 일단 붓삽을 줄 테니까 글로 들어와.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따 들어올게.
와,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신다는 분 이렇게 당당하시고요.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볼까 얘들아? 진짜 대천사 삭제시킬 수 있을까 얘들아? 근데 내가 지면은 모든 아우라 삭제에다가 일단 친추까지 해주기로 해가지고 내가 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요. 저는 님들아 한번 바로 이 엄청난 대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사랑님이 진다에 한 표, 사랑님이 손해다. 그쵸, 저의 친추는 이제 백억짜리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 그래, 루킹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볼까 한번? 와, 오늘 미쳤다. 그쵸 그쵸. 오늘 역대급으로 엄청난 대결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디서도 못 봤죠 이런거. 제가 오늘 최초로 해보겠습니다. 와, 대천사 삭제빵 진짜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님들아. 이거는 정신 나가버린 짓입니다 진짜. 사랑님이 질 것 같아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님들아. 저 절대 안 져요. 와, 떨린다. 자, 제한 시간은 한 시간 동안 제일 좋은 거 뜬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삼백만을 뽑았는데 상대방이 이백만을 뽑았다 그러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 아, 그래갖고 엄청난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나 떨려 너무 얘들아. 와, 나 이거 삭제시키면 진짜 역대급 아니야 역대급 얘들아? 형 그냥 친추만 하셈. 아이, 그러면 얘들아 공평성이 어긋나잖아. 제가 지면은 태초마을로 가는 거라서 제가 지면 절대 안 돼요 님들. 아, 진짜 여기 떨리냐 진짜로. 이거 다 삭제하면은 나 이제 못 끼고 다녀 진짜로. 이거밖에 낄 게 없어요. 신성 사랑 이건 삭제가 안 되기 때문에 다행히도 리미티드는 삭제하는 기능이 없더라고. 이억까지 삭제했으면은 전 진짜 어 좀 그랬을 것 같아요. 와, 가자 얘들아. 형이 내 댓글 읽으면은 탄핵 삭제할게. <laughs> 읽어버렸는데 모피 현피야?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깔끔하게 여덟 시까지 어때 루킹아?
네, 들리시나요?
어, 들려 들려. 딱 지금부터 여덟 시까지 어때?
네. 아, 여덟 시까지요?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행운의 물약 육십 개 빤 다음에 어, 제일 좋은 거 뜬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갑시다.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야, 그러면 지금 당장 빨아. 행운의 물약 육십 개.
이십 개요?
육십, 육십. 행운의 물약 육십 개랑 속도의 물약 너가 사십 개 있다 했잖아.
네.
속도의 물약 사십 개까지 빨면 돼.
아, 바로 하면 되나요?
지금 빨아 지금. 어, 지금 빨아 지금 빨아.
지금 사용.
점프맵 먹는 거는 자유고 이제 여덟 시까지 더 좋은 거 뽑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스타트.
대결이 시작이 됐고요. 자, 여덟 시까지 대결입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떨린다. 누가 이길까 이거. 바로 일단 점프맵부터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해? 안 와 안 와? 점프맵 해야지 좋은 거 뜰 거 아니야 루킹아. 가자 가자.
와, 진짜 너무 떨리는데 얘들아? 님들이 봤을 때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떨어졌다. 이거 떨어졌냐? 아, 떨어졌네. 아, 잠깐만. 아, 괜히 욕심부렸다가 아, 점프맵을 떨어져 버렸는데 얘들아? 아, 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신생님 저 어떡해요. 너무 떨려요. 제발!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그냥 까불지 말아야겠다. 아, 잠깐만, 너무 까불다가 질 것 같은데? 신생님 제가 한번 이겨볼게요. 점프맵 안 하겠습니다. 형 쫄? 아, 뭘 쫄이야. 절대 아니지. 지금 그쵸. 절대 쫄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 바로바로 깨버리지. 너 뭐 좋은 거 뜰 것 같아? 내 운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지 너 루킹아. 신생님, 제가 오늘 세계 최초로 대천사 삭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예 뭉쳐두는 겁니다 라고 하시네요. 우리 루킹이가 뭉쳐두는 거라고 하는데 그거 내가 항상 하는 말인데, 이거 핑계라고 하려 했는데 제가 항상 동희님한테 하던 말이죠 이거. 뭐라 말을 못하겠네. <laughs> 뭐라 하고 싶은데 내가 항상 하는 말이야 저거. 원래는 제가 유튜버분들이랑만 삭제방을 했었잖아요. 이제는 확률이 높은 시청자분들이랑도 한번 삭제방을 떠볼게요. 근데 나 오늘 지면은 삭제방 더 이상 못할 것 같은데? 삭제할 게 없어가지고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 컨텐츠가 유지가 되려면은 얘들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보자. 어, 루킹아, 상태는 어때 지금?
예. 지금요?
어,
왜, 왜 안 뜨는지 저는 지금.
나쁘지 않아 일단?
일단 두 번 나왔어요. 디아볼리와 마그네틱.
그거 나는 많이 뽑았다. 좀 더 각성해서 좋은 거 뽑아봐.
아, 여기서 바로 노틸러스 뽑아가지고 확 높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방의 전략을 알았습니다. 어떤 전략이냐? 노틸러스를 <laughs> 뽑는 전략이신 것 같은데요. 전 지금부터 뭐 뽑을 거냐면 대천사를 뽑아가지고 상대방의 대천사를 삭제시켜버리는 그런 행동을 할 겁니다. 이거 얘들아 점프맵 물약을 많이 먹어야 돼 이거. 형 미정이 픽돌 let's go. 그것도 나쁘지 않아. 제가 미정이 픽돌 정말 싫어했는데 오늘은 좋아질 것 같아. 아, 그리고 님들아, 제가 아까 방송 키기 전에 좋은 거 하나 먹었는데 뭐 먹었는 줄 아세요? 바로 선원을 먹었습니다. 픽돌로 먹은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뽑았어요 님들아. 선원. 내가 지면은 이거 삭제해야 돼요 님들아. 오늘의 운세 한번 보자고? 아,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 얘들아? 일단은 상대방도 좋은 게 안 뜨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의 운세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들어가서 이천오 년생 유월 이십일일 저의 운세 오늘 은근 나쁘지 않아요. 별 탈이 없는 운세라는데? 오늘의 총운은 살신성인입니다. 일의 전개에 별 문제가 없는 날입니다. 그러나 가족과 갈등수가 있군요. 에? 가족이요? 아이고, 오늘의 운세는 의미가 없는 그런 운세가 아닌가. <laughs> 안 보겠습니다. 아이, 갑자기 내 가족이랑 상태가 안 좋아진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저 오늘 운이 안 좋은걸요. 원래 운세는 반대인 거야 루킹아. 뭔 말인지 알지? 점프맵 먹으러 간다. 지금 저랑 대화하다가 점프맵 늦어졌죠 루킹이. 수고하세요. 여기서 지름길. 그렇죠, 이겁니다. 이런 하남자의 선택 하지 않습니다. 저는 무조건 회오리 선택. 뭔 말인지 아시죠? 가보자 가보자. 아이고, 아 그걸 못, 아이고 루킹아, 그냥 정상적인 길로 와. 어? 이러면 너만 손해라니까? 대천사 회오리가 안 된다고? 솔직히 인정. 대천사 너무 커가지고 저 안 될 것 같아.
아, 자, 보여드릴게요. 자, 딱 여기, 여기 있으시면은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이거 저런 삼천만. 아, 잠깐만. 아, 루킹아!
아, 진짜 에반데 이거? 아, 루킹아 이거 아니지? 상대방은 육만 구천분의 일 떴습니다. 아, 잠깐 망했는데 얘들아 이거? 좋은 거 뜨겠지 나도? 아직까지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사십 분이라는 시간. 사십 분 동안 십만 이상이 안 될 것 같아요 님들아? 저 안 졌어요 님들아. 환호하지 마세요. 좀 더 축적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응 이응 안 뜰 것 같음. 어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져라 져라. 아, 얘들아 나를 응원해줘야지. 져서 접어라. 아, 왜 그래요 저한테. 제발 별 하나만 떠줘. 별 하나만. 더 이상 바라지 않을게. 별 하나만, 별 하나만. 행운의 여신은 내 앞으로 돌아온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뭐예요? 별이 안 뜨는데 뛸 거예요 지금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걸 못 깨면 어떡해 루킹아. 아이고. 만년설이 미정이 혜성 픽돌. 지금은 다 떠도 돼 제발. 지금이야 지금이야. 내일 방송 키고 어, 아 제발 깨져 제발 제발 한 번만 부탁할게. 제발 깨져주세요 제발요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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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게 저예요. 루킹아, 너 자만하면 안 돼. 내가 아직까지 운을 축적하고 있다는 걸 깨닫고 있어야 돼, 너도 지금. 제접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근데 이거 진짜로? 제접속 한번 하겠습니다. 나만 손해긴 한데. 아, 제발! 아, 뭐해! 로딩 빨리 되라고! 제발, 그쵸. 대천사로 사랑이 운 흡수하고 있는데, 그니까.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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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떴어, 떴어! 제발, 제발! 로보토미! 로보토미 맞지? 로보토미, 얘들아, 이거. 오케이! 일단 무승부, 얘들아. 다행이다, 오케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무승부입니다 여러분들. 동점 동점. 이러면 더 떨리는데 얘들아. 야 잠깐만, 동점이에요 동점 얘들아. 와 큰일 났다 이거. 태양이었으면 저 진짜 진짜 울었을 듯 진짜로. 와. 아 이제부터 십만 단위 아니야? 이거 이기려면 얘들아. 역전 가보자 가보자. 점프맵 먹어주고요. 야 루킹아, 지금 동점인데 기분이 어때?
예. 약간 떨리지만 제가 바로 여기서 천 차이 나는 노틸러스 뽑아버리겠습니다. 떨리네요. 바로 대천사의 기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너 지금 하남자같이 여기로 오는 거야? 어?
자, 회오리를 못해요. <laughs>
아, 별, 별, 스타, 스타, 반짝, 반짝! 회오리. 그냥 바로바로 가야 돼, 루킹아, 이런 거. 뜸 들이면 안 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얘들아! 야, 끝났다, 이거 어떡해! 야, 끝났는데, 얘들아, 이거? 와! 아니, 끝났는데, 이거? 아, 루킹아, 어떡해! 아, 루킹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이거, 루킹아! 아니, 바운디드 뭐야! 아, 루킹아! 지금 칠 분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냐, 루킹아? 잠깐만, 디스코드 한번 들어가 볼까? 어, 루킹아!
하지 마세요.
괜찮아?
예.
대천 삭제하는 거 불쌍한데 친춘 해주면 안 돼? 아 오케이! 그러면은 친춘 해줄게 루킹아. 어때? 여보세요?
예.
어 끝났다 루킹아.
예, 벌써 여덟 시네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까?
야 루킹아, 내가 마지막 기회를 줘?
예.
여러분들한테 선택할 기회를 드릴게요. 제가 투표를 열 테니까 삭제해라 하지 말라로 투표 열게요. 어때요?
아, 여러분들, 저는 괜찮긴 한데, 아, 여러분들을 따르겠습니다.
어... 대천사 삭제해라.
아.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게 될 것인지. 야 뭐야 님들아, 잠깐만.
오.
내 시청자분들 이렇게 착하다고? 내 시청자가 이렇게 착할 리가 없는데? 아니 삭제하지 말라가 왜 더 많지? 성악설은 틀린 건가? 자 여러분들, 삭제하지 마라가 더 많은 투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마지막 결정은 저희 신청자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킹아, 진짜 마지막 진짜 물어볼게.
네.
마지막으로 진짜로 이제 유튜버가 생각 안 하고 너가 삭제하고 친추를 얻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친추를 하지 말고 대천사를 지킬 것인지.
예. 예.
나는 진짜 유튜버가 이런 거 상관없거든?
이게, 이게 약간 고민이 되긴 한데, 아, 그래도, 솔직히,
어, 어, 진짜 유튜브가 신경 안 써도 돼 진짜로. 진짜 솔직히 너가 마음 가는 대로 진짜로.
솔직히 말하자면, 이억 오천만 분의 일 사랑님 친추보단 별로지.
여러분들 주인분의 선택입니다. 제가 선택권을 줬어요.
네.
진짜 후회 안 해? 나 마지막으로 기회 주는 거야 진짜로.
아, 저는 후회 안, 후회 안 합니다.
생각해봐요. 제가 졌잖아요. 님들은 왜 삭제 안 함? 논란 논란 이랬을 거 뻔하잖아요 님들아. 맞아요 아니에요? 진짜 괜찮겠어?
괜찮아요.
내가 다 떨리냐 이거?
가볼까요?
잠깐만, 내가 보기가 내가 볼 수가 없어 루킹아.
셋, 음.
아! 와 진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와 루킹아 수고했다.
예.
와 말이 되냐 이거 얘들아 진짜로. 여러분들 X를 눌러 조의를 표해주세요.
아, X.
X가 뭔 뜻이야 얘들아? 난 모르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해적단원 루킹이랑 이렇게 대천사 삭제빵, 저의 모든 아우라 삭제빵 한번 떠봤는데요. 결과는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다음 컨텐츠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